살다 보면 우리 모두는 크고 작은 싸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인생이라는 전쟁터에서 우리는 항상 승리만을 꿈꾸지만 때로는 패배를 맛볼 때도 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패배라는 단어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재정비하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 훨씬 현명할 수 있습니다. 손자병법의 삼십육 계 중 하나인 주위상은 이러한 상황에 대한 하나의 길을 제시해줍니다. 주위상은 직역하면 도망가는 것이 최상의 계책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상대가 너무 강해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에서 도망가는 것이 최선의 선택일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도망이라는 단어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도망은 지혜로운 선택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맞닥뜨리는 여러 상황에서 도망가는 것이 언제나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건강이 악화될 지경이라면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심지어 이직을 고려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무작정 버티는 것이 능사는 아닌 것이죠. 마찬가지로 인간관계에서도 너무 독이 되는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는 것보다는 때로는 거리를 두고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주위상의 진정한 의미. 주위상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공포에 질려 도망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훨씬 더 깊은 전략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보다 훨씬 강한 상황에서 무리하게 싸움을 지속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재정비하고 더 나은 기회를 모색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겁쟁이나 패배자로 보일 수 있는 행동이 아니라 오히려 강약을 판단하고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전략적 판단을 의미합니다. 손자병법에서 손자는 도망칠 수 있는데 도망치지 않는 것은 영웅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자신을 과신하거나 무모하게 행동하는 것이 결코 용기가 아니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진정한 용기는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하고 필요할 때는 물러날 줄 아는 지혜에서 나옵니다. 물러남으로써 전열을 정비하고 더 나은 전략을 세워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자병법의 세 가지 선택. 손자병법에서는 강력한 상대를 만났을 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항복, 둘째는 강화, 그리고 셋째는 후퇴입니다. 첫째, 항복은 완전한 패배를 의미합니다. 이는 상대방의 힘이 절대적으로 강하여 더 이상의 저항이 무의미할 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항복은 모든 것을 잃는 것을 의미하지만 때로는 생명을 보존하고 이후를 도모할 수 있는 최소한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강화는 절반의 패배를 의미합니다. 이는 상대방과의 협상을 통해 어느 정도의 조건을 받아들이고 완전한 패배를 면하는 방법입니다.
강화는 완전히 굴복하지 않으면서도 상대방의 요구를 일부 수용함으로써 더 큰 피해를 막고 이후를 기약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셋째, 후퇴는 아직 패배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전투를 지속하는 대신 전략적으로 물러나서 전열을 재정비하고 더 나은 기회를 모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후퇴는 단순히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다음을 기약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물러나는 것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힘을 인정하고 무의미한 희생을 피하면서도 미래의 승리를 위해 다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전략입니다. 한 발 물러서는 것이 왜 중요한지 몇 가지 예시를 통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감정을 다스리는 시간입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순간적인 분노나 슬픔으로 인해 잘못된 결정을 내릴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한 걸음 물러서서 감정을 다스리는 시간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큰 싸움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잠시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본다면 더 현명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전략적인 후퇴입니다. 주위상은 단순한 도망이 아니라 전략적인 후퇴를 의미합니다. 이는 마치 체스 게임에서 한 수 물러나 더 나은 위치를 잡기 위한 움직임과도 같습니다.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때로는 후퇴가 필요합니다. 이는 전쟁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인간관계, 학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셋째, 자기보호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을 지키기 위해 도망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는 비겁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 너무 과도한 업무로 인해 건강이 위협받는다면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업무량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볼 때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넷째, 다시 도전할 기회입니다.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다시 도전할 기회를 얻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마라톤 경주에서 잠시 걸어가는 것도 결국 완주를 위한 하나의 전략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로 때로는 잠시 멈추고 다시 도전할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에서 나아갈 때와 물러설 때. 인생에서도 우리는 때때로 한 발 물러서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는 결코 소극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다스리고 상황을 재평가하며 더 나은 기회를 기다리는 적극적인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갈등 상황에서는 즉각적인 대응보다 일단 물러나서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고 올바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악화될 수 있지만 후퇴를 통해 우리는 감정을 통제하고 보다 이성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의 어려움이나 갈등 상황에서도 후퇴는 유용한 전략입니다. 친구나 가족, 연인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했을 때 즉각적인 대응보다는 잠시 물러나서 상황을 재평가하고 올바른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사업에서의 실패 역시 후퇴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사업이 예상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무리하게 계속 추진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상황을 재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고 더 나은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후퇴는 단순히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후퇴의 진정한 목적. 후퇴의 목적은 단순히 어려움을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을 추스르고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며 더 나은 기회를 모색하는 것입니다. 후퇴는 우리에게 시간을 벌어주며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후퇴는 패배가 아니라 승리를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후퇴의 중요한 목적 중 하나입니다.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는 냉정한 판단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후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가라앉히고 상황을 보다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는 것도 후퇴의 목적입니다. 급한 상황에서는 종종 중요한 정보를 놓치기 쉽습니다. 후퇴를 통해 우리는 상황을 재평가하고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음 단계에서 더 효과적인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은 기회를 모색하는 것도 후퇴의 중요한 목적입니다. 후퇴는 단순히 현재의 어려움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승리를 위한 준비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사업에서의 후퇴는 새로운 시장을 탐색하거나 더 나은 제품을 개발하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더 큰 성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승리로 가는 길. 궁극적으로 싸움의 결과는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분노에 휩싸여 무리하게 싸우다가는 다시는 재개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는 감정에 휘둘려 냉정한 판단을 잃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순간의 분노와 충동적인 행동은 장기적인 결과를 고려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한 발 물러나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적절한 때를 기다리는 것은 최후의 승리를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싸움에서 이기는 것만이 승리가 아닙니다. 때로는 싸움을 피하는 것이 더 큰 승리를 위한 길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어려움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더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기 위해 잠시 후퇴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전쟁에서 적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 일시적으로 후퇴하는 것은 장기적인 승리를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는 비겁함이 아니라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한 전략적 판단입니다.
또한 싸움을 피하는 것이 더 큰 승리를 위한 길일 수 있다는 것은 인생의 다양한 측면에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직장 내 갈등, 인간관계, 사업 등에서 무리하게 싸움을 지속하기보다는 잠시 물러나 상황을 재평가하고 더 좋은 기회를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감정을 다스리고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며 더 나은 해결책을 모색하는 과정입니다. 주위상의 지혜. 도망치는 것도 상책이다라는 주위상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는 단순히 무작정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최적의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도망가거나 피할 때와 공격할 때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이성적인 판단과 지혜로운 선택을 의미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언제 공격하고 언제 후퇴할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공격과 후퇴, 기다림과 수비 등 다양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은 감정과 분노에서 벗어난 진정한 용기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는 단순히 겁쟁이의 행동이 아니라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 체스 게임에서 선수는 단순히 공격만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상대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방어 전략을 세우며 적절한 순간에 공격을 감행합니다. 이는 전체적인 게임의 승리를 위해 필요한 전략적 판단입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에서도 우리는 단순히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보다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하여 최적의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유기적인 인생. 인생은 단순히 한 방향으로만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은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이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때로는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물러서야 할 때도 있으며, 때로는 기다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인생은 유기적인 것입니다. 이는 인생이 고정된 궤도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적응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나무가 성장할 때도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뻗어나가는 과정에서 여러 방향으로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다양한 방향으로 발전하고 변화합니다. 지금 당장 모든 것을 이루지 못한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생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순간적인 실패나 좌절은 오히려 더 큰 성공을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패와 좌절을 통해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역량을 축적하기 위해 한 발짝 물러설 줄 아는 사람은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역량을 키우고 준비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학생이 학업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도망이 아니라 준비와 재정비를 위한 중요한 시간입니다. 주위상의 병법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은 인생에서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주위상은 단순한 전쟁 전술이 아니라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지혜로운 전략입니다. 주위상의 병법을 통해 우리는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쟁에서의 승리뿐만 아니라 인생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도망가는 것은 수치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망치는 것을 수치로 여깁니다. 이는 용기가 부족하거나 겁쟁이라는 인식 때문입니다. 그러나 도망치는 것은 지혜로운 결정일 수 있습니다. 도망치는 것은 단순히 무조건적인 후퇴가 아니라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상황을 판단하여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물러나는 것은 비겁한 것이 아니라 더 큰 승리를 위한 전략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패배를 감수하고 장기적인 성공을 목표로 하는 접근입니다. 예를 들어 기업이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었을 때 무리하게 경쟁을 지속하기보다는 잠시 후퇴하여 새로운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재정비하고 더 나은 기회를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후퇴가 아니라 전략적인 후퇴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선수가 부상을 당했을 때 무리하게 경기에 나서는 것보다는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재활을 통해 더 나은 몸 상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망가는 것은 패배가 아니라 승리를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이는 단순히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기회를 기다리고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주위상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주위상은 단순히 전투에서의 승리뿐만 아니라 인생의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가르쳐줍니다. 주위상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과 선택의 연속입니다. 때로는 도망가는 것이 상책일 때도 있습니다. 이는 결코 겁쟁이의 변명이 아니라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하고 더 나은 기회를 모색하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인생에서의 후퇴는 패배가 아니라 승리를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인생의 다양한 도전 속에서 주위상의 지혜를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하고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